돼 있으니까 이제
아, 이거 재밌겠다.
아, 못 넘어오나?
재밌겠네 이거.
경공으로 못 넘어가게 뭐 벽 만들어서 패치해놨다 그랬잖아요.
지더라도 지더라도 끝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
저기까지요. 저기까지만. 저기 저기가 안 맞는.
어, 물론 이기겠지만 열 시 정각에 한 달에 한 번 있는 공성전입니다.
서버별로 해가지고 움직이죠.
지금 각 서버에서 연합들이 다 지원을 온 상태입니다.
신항구파, 농촌 이 파, 해적단 은폐배로 공성 입구 쪽.
적도 마찬가지고. 자, 도사진이기 때문에 뒤에서 출발하겠습니다. 무서워서가 아닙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네,
자, 듣고 계시죠, 형님들? 딜 좀 박을 때 판 감량, 감량각이고, 나머지 그 힐 좀 쓰실 때 팟은 어디 저기 점프하는데 저 찍, 핑크색 표식 찍어놓은 대로 가시면 됩니다.
남은 시간 오십구 초. 안돼 할게. 나 잘할게. 여러분 나 잘할게. 열심히 할게. 킬 열심히, 부활 열심히, 대복 열심히, 무조건 열심히.
그 다음에 황국님들, 해적단, 해적단도 지켰고.
자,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준비.
네.
도핑하셔야 됩니다.
오 초 남았습니다. 그 말 타집니다.
화이팅!
지금 말 타고 가서 말 타고 이동하면 됩니다.
삼, 이, 일. 말 타고 따라가!
앙델. 앙델님 아시는 분?
우리 형들 따라가, 우리 형들 따라가, 우리, 우리 형들 따라가.
경비 입구
지금 수성인 것 같아요, 저희가.
우리는 전면 막으면 되는 거지?
네네네.
이거
따라가서 당황하지 않고
지금 넘어갔다 와야 돼요. 넘어가서 못 깨지 여기.
앞으로
아니, 이거
점프를 두 번
넘어가겠어.
낙사했는데?
해가지고
아이,
낙사됐는데?
여기서 넘어가서
공부 좀 잘 파세요.
이거 최대한 뭉쳐서 싸워야겠다. 부활 시간도 애매해졌네, 이거.
어우씨, 떨어질 뻔했네요.
성문 아직 많이 남았어요. 삼백오십만 남았습니다. 백만밖에 안 빠져졌어요.
와, 오자마자 녹았.
이거 양쪽 최대한
저희 성문 피 체크할게요.
지금 넘어와서 정문하고 점프를 두 번 뛰면 되잖아요.
막아주시고, 최대한 막을게요.
이거 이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와,
저기 중, 중간 깃발 저거 어떻게 됐어요? 저희?
아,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구나.
우리가 먹었지?
와, 신기하다.
아, 상국.
와!
왜 더 나왔어?
아, 있어.
난 모르겠다.
자, 황국 공성전기 까세요.
내가 왜 여기로 왔는지.
가지 말고 센터 가지 말고 공성전기 까세요.
자, 자, 일단 여기 이거 칠게요.
와, 나 죽는다. 안 돼, 안 돼, 나 죽었어.
아, 뽀개버리고.
여기 형 지금 뒤에 넘어가시는 분 넘어가야 돼.
이쪽에 공성탑 이 호 이것도 그냥 뽀개버립시다.
나 공성탑 다 넘어져야 돼.
뭔지 모르니까 일단 일단 다 뽀개!
공성탑 무조건 깨줘야 돼. 공성탑.
공성탑 사 호 저희가 지금 깨고 있습니다.
일단 다 뽀개!
에이.
대복 십이 초 버텨.
안 됩니다, 형들. 부활 시켜야 돼.
대복 십이 초 버텨.
물 붙으면
나, 나 죽었어.
뒤에 우리 우리 팀에 경, 경겨 경겨.
물 붙으면 붙자. 물 붙으면.
대복 십이 초 안에서 대복 써줘야 돼요.
아, 우리 여기 끼고 싸워. 벽 끼고 싸워봐.
여기서 대복 대복 써줘야 돼요.
황국 벽 끼고 싸워봐.
대복 이, 일.
오케이, good.
자, 여기 중간에 낑겨가지고 여기서
김태현 나 보는 중. 대복대.
바짝 들어가서, 리-
대복을 가가지고
죽었습니다, 형님.
바짝 들어가서 리코를 살리자, 우리.
대복을 중앙에서 아무나 일어나라!
자, 리코를 살려봐.
엔전디 일어났어. 좋았어. 대복 도사 살렸죠? 그럼 바로 대복을 쓰겠죠?
네, 살았고.
일부 진짜 잘했죠 지금?
우리 계속 살려, 여기서.
어? 죽은 사람 확인한 다음에
다 막아버리는 중.
나이스!
여기로 들어가서
원,
왼쪽에 메이들 다 왔어요.
자, 오케이.
삼, 이, 일.
진짜 왼쪽에 메이 다 왔어요.
여기서 대복을 딱 쓰고 그 다음에 다시
숨어버리는 중. 자, 좋아.
일단 아홉 시 쪽 밀리고 있거든요, 조금씩.
빠져가지고 아, 아,
중앙 다리 기준 아홉 시 쪽.
에이.
네.
가서 날라가서 아,
아, 원자 쪽에, 원자한테 지금 대복 들어가.
넣어놨어요.
아, 안으로 들어가서 지오빠한테 대복
삼 호 삼 깨야 돼.
더블 시스템 깨주고.
하고 나와.
김전도 있다. 여기 김전도 있어, 여기.
원제 쪽 와가지고 대회복 되면 대회복 좀.
쎄! 쎄! 쎄!
원자한테,
곧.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준비해.
원제 위치 쪽에 대회복이요. 공성초 삼 번 공성초 옆에.
깨알같이 요거 치면서 공성탑 치면서 쿨 기다려.
삼호기준 쪽으로 오라고, 여기. 여기 애들 다
지우 형님 다리에 있어, 다리.
나 정면, 나 정면.
정면 다리.
이게 도사입니다, 여러분들. 도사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김태현 다리 앞에 있어요.
아, 낑겼어. 잠깐만.
한국,
오빠를 살리는 거예요.
오케이.
성문 세 시가 지금 황국분에 계신 거예요.
중점을 두고. 여기 지호 오빠 보이죠? 안으로 들어간다, 들어간다.
황국분을 살려야 돼.
성문 성문
그렇지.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성문 중.
지원가야 돼.
김재문 성문 온다.
왁구생물 있는 지원가야 돼.
자, 성문 정리.
다 들려 다. 도사도 그렇고 다 들려야 돼.
자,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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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자자자자, 센터, 센터, 센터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센터.
거의 다 왔습니다.
도 살았다, 도 살았다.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적들 맨 여기 있어, 셋이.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부활시가 다, 다, 다 널어놔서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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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갑니다.
아, 도사 찍어봐, 도사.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도사.
들어갑니다.
도사랑 키키 다
오케이.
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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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사.
봤어.
이거 세 시 쪽 인원들 전부 다 중앙 쪽으로
성문
오케이. 율무 빠져 너는.
뭉쳐요. 김재원 조심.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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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세 시 쪽 김재원.
좋았어. 방금 거의 거의 풀피 채워드리고 왔습니다.
키키키키 찍어봐, 키키키키. 키키키키 찍어봐, 우리.
지금 거의 다 죽었어요.
진화도 왔다.
저 거의 다 죽었어.
성문 팔십만.
거의 적 다 죽었어.
성문은 지금 지호 형이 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호 형이 다 있으니까.
깨알같이 여기서 겁주기. 겁주기.
아, 지호
이제 우레 있는데 우레 좀 잡아주면 도와줄게요.
한 번 더 대복 잘 썼고요, 율무. 와, 정리 끝!
이렇게 해도 이게 피부가 피부로 모아.
정리 끝! 정리 끝!
막았고 막고 되는 거 다 죽었고.
다 죽었고, 끝났고,
자, 입구 깔끔.
키키키 찍어봐, 키키키키.
죽었고,
한국 키키키키 찍어봐.
마무리까지!
막았어요.
여기 막았습니다, 성문. 하지 말고, 대복!
이십만.
안쪽 오래 들어갔어.
좋았어. 대복 한번 쪄주고, 쪄주고, 뒤에 빠진
안쪽에 그
성문 십만. 성문 앞에.
다음에,
하고
다 성문
뒤에서
있습니다, 지금.
앞에요. 성문 십만도 안 남았어요.
깨알같이 딜을 넣어요.
우리가
성문 앞으로.
애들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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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 지호 다운, 지호의 다운.
성문 부서졌어요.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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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성문 부서졌습니다.
초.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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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들어옵니다, 애들.
육 초, 오 초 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밀었다. 시체 받치로구나.
대복 들어갔다, 지금.
독립부활지 앞에 키키키키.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신한국 분들이 이거 뭐지 그거 양 사이드에서 계속 그냥 지원만 해주세요.
다 밀었는데 성문이 뚫렸어요. 아주 안 좋은 점이네. 좋았어.
지호의 다운, 지호의 다운.
물리지 말고.
더 돼?
가고 있습니다.
얘네가 이렇게 해도 석을 치러 못 갈 거야. 석 치러 빠지면 우리가 점령 깃발 그때 먹으면 되니까.
자, 빨리 빨리 부활지로, 상대방 부활지로.
지금 공성전기 안 치셔도 돼요. 독립부활지만 점령하시면 됩니다.
아니, 부활지 사람 얼마 없어요. 지원 좀.
네, 저 왔습니다.
그렇지, 정면에서 싸우고 계시 다들.
부활지.
오늘
대복 오자마자 대복.
아씨, 오자. 잠깐만.
최대한 부활 돌리지 마세요.
아이고, 내리자마자 죽었네.
여기 밑에부터 천천히 밀고 들어가자, 천천히.
쭉 우리 입구부터 밀고 들어갈게요. 우리 거대 세례 있는 쪽부터 쭉 밀고 들어갈게요.
또 밀고 들어오지 마. 잠깐.
거기 시간 이제.
먹어주세요. 여기 거의 다 정리 끝나가거든요. 여기도.
자,
네.
진화, 진화,
독립부활지 저희
김재원, 김재원, 김재원.
김전 보는 중이야, 김전. 김전 보는 중이야. 천천히 해.
대상 체크해주시고 다들.
예, 점령석 정리 끝났어요. 자, 점령 귀찮은 중.
한국만 지금 한국말.
오케이, 나이스.
김전 보는 중.
자, 독립, 독립부활지 저희가 먹었습니다.
채우자, 피 채우고. 점령 지금 이제 부활했어요. 이제 앞에 보면
어, 그렇지.
네, 다시 센터 지키로.
되잖아, 이제. 이제 가운데만 보면 되잖아요. 이거 제가 볼 때는 이거 지금 황금형님들 마이크 안 했으면 다 뺏겠다, 이거.
어, 한국은 다시 성, 아홉 시 성벽 위로 올라와봐, 한번.
중간에 부활지를 뺏기는
김재현 들어왔네요.
성벽 위로 한번 올라와봐.
바람에 우리가 조금
김재원.
센터에
자, 애들 들어옵니다.
그랬습니다. 근데 침착하고 부활지 다시 먹고 힐!
여기 설치.
네.
자, 센터 대회복 되나요?
십구 초 대복 되시는 분 대복 좀.
대복 쿨입니다.
아, 특별히 느낌 쪽으로 와봐.
와.
오케이, good.
다시 가지고 이거 지금.
이거 어차피 애들 점프 못해, 점프 못해. 최대한 최대한 막을게 나는. 애들 점프 안 되게.
애들 치지 말고.
사람들 최대한 점프 안 되게 막아주세요.
다른 분들 저거만 쳐, 저것만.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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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명님만. 연기.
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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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중, 변기 치는 중.
빨리 여기 빨리 녹이고 들어가자 빨리 안으로.
오케이. 육만 피.
애들 점프 안 되게도 막아줘야 돼 이거.
자, 공격타 치는 중.
거의 다 부쉈다. 나이스. 컷.
나이스.
뺄 수 있는 분들 빼시고 살아서 다리 막을 수 있는 다리 다리로 오세요.
최대한 저쪽 분들 빨리 들어가세요 지금 안으로 들어가자.
자, 한국 다시 아홉 시
자, 대회복 따드릴게요.
어, 다리 다리 뚫린 뚫립니다.
입구 들어오는 사람 있어요.
아,
빨리 들어가야 돼.
왔어 입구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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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얘네 얘네 전략이 공성탑 타고 넘어오는 거밖에 없어요.
자, 오케이. 자, 센터 지원이 대기했고. 타요 타요 대회복 있어.
진호 타이 다이.
저희 누우시면 살려주고 왼쪽에 그거 뭐야 대상치료 좀 하세요 형님들.
나한테로 좀 모여주세요. 집결.
대상치료
우리만 오면 돼. 여기 사람 없어. 다 오케이.
가운데 너무 나갔어요. 너무 나갔어. 좀 더 뒤로 빼요 형님들. 너무 나갔습니다.
저게들 그 센터에서 경공 타고 날아가요.
지금 수호탑 상황 괜찮나요 수호탑?
수호탑 괜찮아요. 아무렇도 없어요.
이제 경공 탄다. 경공 타기 전에 미리 미리 저 자르자. 미리 타 미리 자르자. 살짝 앞으로.
오케이, 확인.
타기 전에 미리 타게.
전초기지 부활.
전초기지 먹힌 거 같은데?
전초기지 전초기지 지원.
네. 부활지 말씀하시는 거죠?
네, 동부.
부활지 부활지 중앙 부활지.
부활지가 완전 먹혔나요? 뺏긴 뺏긴 거예요?
뺏겼다고 뜬 거 같은데?
뺏겼어, 뺏겨.
뺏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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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부 다 가면 돼. 전부 다.
오케이 오케이. 아까처럼 아까처럼 그대로.
한국 우리 찍어. 우레. 우레만 찍어 우레만. 딴 사람 빼고 우레만.
탑도 맞아야 됩니다.
저거 없어 이제 저거 없거든?
탑도 맞아야 탑. 탑 맞아야 탑. 가운데 맞아야 돼. 가운데 들어온다 애들.
네, 다운.
점령지 비었어. 우리 우리 거야 지금. 우리 오고 있어.
수호탑 조용해.
괜찮은 거 같고.
수호탑.
여기 안에서 나오네.
수호탑 조용해.
수호탑 괜찮아.
아, 다리 밖에 다 밀었습니다.
점령지 아직 아직 우리 거 아닙니다.
점령지 우리 거 아니라서 이쪽 안에서 계속 나온다 애들.
예, 예.
김전 안에서 나왔다.
아직 아직 반 남았습니다. 반.
김전 안에서 나왔어.
탑만 보면 되잖아. 이제 이 분 남았어.
탑만 보면 돼. 이거 다리로 들어온 사람 없을 거야.
아, 맞다 맞다.
의미 없어.
자, 소타 만피 확인.
탑만 봐도 돼.
우리 밖에서 잘라줘. 여기 와봐. 나 있는 데서 좀 잘라줘야 될 만.
이제 죽으신 분들은 다시 오실 때 그냥 수호탑으로 오세요 형님들.
자, 센터 클리어.
네.
점령서 여기로 오시면 되니까 탑만 지키면 되거든요. 일 분 오십 남았으니까.
네.
저거 메인 말고는 도움 요청 좀 누르지 말아주세요. 메인 못 살려요.
여기로 이제 오시면 될 거예요. 일 분 사십 초.
바깥에 거의 다 밀, 바깥에 싹 다 밀었어요. 여기 부활하는 데까지.
마지막이다. 일 분 남았다.
안쪽에서 다 나옵니다, 나옵니다 지금 밖에 없고.
피 만피요.
안쪽에서 다 나와요.
회복 했네요, 그새.
네, 점령석으로 애들 마지막 여기 오셔서 대역 좀 눌러주세요. 애들 마지막 점령석 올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국 애들 부활하는데 끝까지 밀어. 그냥 못 나오게 겐세이만 죽여요. 일로 와봐. 내, 내
점령석 좀 들어와요 애들.
다른 분 나머지는 다 점령석 오시면 돼요. 점령석 사십오 초 남았어요.
아, 지호아재 점령석 확인.
여기 대형 눌러주시면서 왼쪽 김재원 왔다. 김재원 맞아야 돼. 메인들 김재원도 맞아야 돼. 주드, 주비, 그 다음에 김재원 맞아야 돼. 김재원.
대복 넣었어요.
아, 재원 옆에 대복 넣을게.
김재원.
아, 넣었다, 넣었다.
우리 시간 끌어줘 여기서.
김재원 따이.
좀 만피야. 우리 죽을 사람들 그냥 다 대복 눌러줘야 돼. 이 전부 다 대복 그냥 있으시면 다 써주실, 써주실 때 됐어요. 이제 돌아가면.
자, 김재원 캐릭 녹았고요. 남은 시간 십구 초.
주변에 빨간 거 생기면 대복 다 누르자. 대복도 다
와,
대복 눌렀습니다. 십 초.
오케이.
나이스.
김재원 컷.
바로 눌렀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예.
고생하셨습니다.
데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보상하는데 그냥 뛰지 말고 나중에.
야, 율무 몇 점인지 한번 볼까? 뭐 서포터 점수 없냐?
나중에
이거 시스템 잘못됐네. 서포터 점수가 없네요.
하지마. 개인적으로 하지마.
아이, 안돼
형 얼굴.